사마스티티에서 근데 여섯 방향이랬잖아요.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방향 중에 어, 좌골 몸을 위로 올라가잖아요. 이 네 방향을 총체적으로 쓰자라는 거죠. 자, 네 방향을 썼어. 네 방향을 쓰고 한 번 더 간다라는 개념. 우디아나 쓰라잖아. 배꼽을 어디로? 명치 쪽으로. 목구멍까지 끌어올리면 더 좋고. 자, 목구멍자로 쭉 끌어올렸어. 쭉 끌어올리면 팔이 저절로 올라가. 이제 여기서부터 가장 큰 호흡으로 마시고 끝까지 마시고 뭐 하라 그랬어요? 어, 꼬리뼈 의식 집중하라 했잖아요. 꼬리뼈 의식을 집중하는데 집중하면서 뭐를 하냐면은 내가 어떤 느낌이면 집중하게 되면 이 배꼽이 좀 세로가 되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 세로가 되는 힘을 이용해서 끝까지 끝까지 팔 쓰지 말고 끝까지 끝까지 언제까지? 내 몸을 다 쓸 때까지. 이만큼 썼으면 그때 손 바닥. 다리가 도와줘야 돼요. 왜? 다리, 팔다리 도구라고 했잖아요. 자, 도와주는 애잖아요. 지금은 제가 아까 전에는 배꼽을 계속 세로로 만들어서 이건 척추에 해당하는 거. 근데 이거를 갖다 다리가 한 번 더 도와주는 거예요. 그러면 그런지 모르겠는데 예카미네라고 이제 배꼽도 다 썼어? 이런 느낌. 꼬리뼈도 봤어. 그럼 살짝 푼 다음에 허벅지를 외측으로 돌리는 힘을 쓰는 거예요. 그러면은 이 종아리가 이렇게 딱 붙게 돼 있어요. 이때! 이때 O자 다리가 교정되는 순간.
X자 다리도 교정될 것 같은데.
아, 당연하죠.
근데 전 이미 조금 교정돼, 네, 좀 됐어요.
그치, 그치.
네.
교정이 된다니까.